정재초교 인접한 전망이 좋고 가격도 좋으며 통베까지 있어 편리한 빌라입니다. 거실에 티비와 소파 및 벽걸이 에어컨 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큰 방에 더블 침대와 장롱 및 화장대 등이 들어가니 확인해보세요. 큰 방에 위치한 부부 욕실이 깨끗하고 욕실에 개수대가 있어서 편리합니다. 중간 방에 침대와 책상 및 옷장 등이 충분히 들어가니 걱정하지 마세요. 작은 방에도 침대와 옷장이 들어가며 책상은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거실에 위치한 메인 욕실이 넓으며 욕실의 전체 모습을 촬영하였습니다. 주방이 깨끗하며 주방에 식탁과 냉장고 자리 등이 나오고도 좁지가 않습니다. 이번엔 주방을 다른 각도에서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 끝으로 주방의 각도를 주방의 바로 앞에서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 통베란다의 모습과 빨래 건조대에 빨래를 널어놓은 모습을 올렸습니다. 이번엔 세탁기와 빨래 건조대가 있는 모습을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 이번엔 거실의 창가 쪽에서 안쪽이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 거실의 안쪽에서 창가 쪽이 잘 보이도록 각도를 잡아서 올려놓았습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물건 분석표를 올려놓으니 검토해보세요.